안녕하세요. DZS Autos 구독자 여러분. 비명 지르는 얼굴 로켓. 오늘은 믿기 힘들 만큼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2026 KGM Musso luxury SUV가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SUV가 아닙니다. 롤스로이스 스타일의 디자인과 럭셔리함, 압도적인 존재감을 모두 갖춘 KGM의 차세대 플래그십 SUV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눈을 뗄 수 없는 놀라운 외관, 실내, 퍼포먼스, 안전 기능, 가격까지 모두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이 차를 절대 잊지 못할 것입니다. Exterior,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하트 눈 얼굴, 2026 무소는 full-size SUV이면서도 롤스로이스에서 영감을 받은 우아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Dark burgundy #800020 컬러와 유리처럼 반짝이는 oily 광택은 럭셔리 쇼룸에서 그 진가를 발휘합니다. 전면부는 KGM 고유 로고와 크롬 마감 그릴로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존재감을 제공합니다. LED 헤드라이트는 날렵하면서도 우아하게 빛나고 보디 라인은 SUV 강인함과 동시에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측면에서는 매끄럽게 이어지는 윈도우 라인과 볼륨감 있는 휠 아치가 완벽한 균형을 이루며 20에서 22인치 프리미엄 알로이 휠이 장착됩니다. 후면부는 스포일러와 LED rear lamp가 조화를 이루며 전반적인 디자인 완성도를 높입니다. 360도 around view 카메라, 주차 센서, active parking assist 등 첨단 기능이 외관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실내로 들어서면 진정한 럭셔리 경험이 시작됩니다. All black 가죽과 다이아몬드 스티치 시트, 넓고 편안한 legroom, VIP급 편의 장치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은 직관적인 UI와 미래지향적 디자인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Steering wheel은 KGM 로고와 금속 장식이 어우러져 프리미엄 감성을 강조합니다. 센터 콘솔과 도어 패널에는 wood 또는 carbon fiber trim, 은은한 LED ambient 조명이 적용되어 럭셔리한 분위기를 극대화합니다. 앞좌석은 열선 통풍 시트, 전동 조절 기능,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뒷좌석은 넓은 공간과 리클라이닝 시트, 개별 조명, USB, 무선 충전 포트 등을 갖춰 VIP 탑승 경험을 제공합니다. 소음 차단 설계와 서스펜션 튜닝으로 부드럽고 안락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퍼포먼스는 SUV 이상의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2.2L 터보 디젤 엔진과 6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133kW 출력과 400에서 420Nm 토크를 제공합니다.
XLV long wheelbase 모델은 더욱 강력한 토크와 안정적인 주행감을 자랑합니다. AWD 시스템과 전자식 차동 제한 장치를 통해 도심, 고속도로, 오프로드 어디서든 탁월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최고 속도는 안정적이며 가속력과 부드러운 변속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향후 EV 모델도 출시 예정으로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와 정숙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견인력 3500kg, 넓은 적재 공간, 장거리 주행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감은 SUV 이상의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Safety features, 안전은 KGM Musso 또 다른 강점입니다. 체크 표시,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blind spot 모니터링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방 교차 교통 경고, 360도 around view 카메라, 주차 어시스트, 야간 감지 센서 등 첨단 안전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운전자가 편리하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SUV 전용 차체 구조와 충격 흡수 설계로 탑승자의 안전을 극대화하며 장거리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가격은 trim과 옵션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luxury SUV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ELX, 합리적 가격대, 필수 기능 포함. Advance, 프리미엄 디자인, 업그레이드된 기술과 편의 기능 제공. Ultimate, XLV long wheelbase, 최고급 시트, 대형 디스플레이, VIP급 넓은 실내 공간 제공. 옵션에 따라 열선, 통풍 시트, 마사지 기능, 파노라마 선루프, 첨단 안전 패키지 추가 가능. 오늘 영상 충격적이지 않으셨나요? 비명 지르는 얼굴, 2026 KGM Musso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럭셔리, 퍼포먼스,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차세대 플래그십입니다. 외관부터 실내, 퍼포먼스, 안전성까지 모두 만족시키며 미래지향적 디자인과 럭셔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여러분, 이 차량에 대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차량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로켓.